안녕하세요, 에코파워팩입니다. 이번에 작업한 차량은 어, 현대 포레스트 캠핑카 작업 진행을 했습니다. 근래 들어서 지금 작업 물량이 좀 많아지고 있고요. 에코파워팩이 포레스트 차량의 배터리 순정 부품으로 들어가면서 저희가 진행하는 작업은 배터리 용량을 어, 증설하는 작업, 그러니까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어, 일반적으로 음, 육백 암페어로 증설하시는 경우가 거의 어, 뭐 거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어, 그동안 본사에 입고됐던 차량들은 전 차량 모두 육백 암페어로 업그레이드 했고요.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이백 암페어에서 어, 세 배 용량 되는 육백 암페어로 작업을 진행을 합니다. 어, 더 많은 용량을 늘리시기 원하시는 경우도 계시기는 하지만 뒤쪽에 공간이 좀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제한된 공간 안에 넣을 수 있는 배터리 용량은 육백 암페어가 현재로서는 어, 최대 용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장착 위치는 늘 동일하고요. 뒤쪽 적재함 쪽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가 어, 장착이 되게 됩니다. 지금 저쪽 왼쪽 한 번만 비춰주시겠어요? 요, 요 두 개가 현재 보시면은 장착되어 있는 배터리 용량 사이즈와 사이즈 면에서는 구분이 어렵고요. 상단에 지금 기록되어진 것을 보면 십이 점 팔 볼트에 백 암페어 두 개. 뭐 기본적으로 탑재된 것은 요 백 암페어짜리 두 개 들어가서 이백 암페어가 장착이 되어져 있던 것을 지금 이쪽을 보시면 어 뭐 영상상으로 뭐 정확한 확인은 어렵지만 그래도 대략적인 크기를 보시면 거의 동일한 형태, 실제적으로는 케이스는 동일합니다. 안쪽에 들어가는 어, 셀의 용량들이 다르면서 용량이 달라지는 거지 사이즈는 동일한 형태로 이렇게 백오십 암페어 네 개 해서 육백 암페어 배터리 용량 증설을 하게 됐습니다. 어, 기본적으로 배선도 업그레이드가 하게 되고요. 백오십 암페어 배터리 네 개가 병렬 형태로 연결이 되면서 각각의 브리, 그 배터리가 연결되는 브릿지 배선, 에코파워팩 로고가 새겨진 수축 튜브 보이시죠? 실리콘 배선입니다. 마이너스, 검은색은 마이너스, 위쪽은 플러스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각각 브릿지 배선이 교환이 되게 되고요. 백 암페어짜리 두 개 들어갈 때는 브릿지 배선 하나 하나 해서 그렇게 세트로 들어가 있지만, 이렇게 해서 네 개의 용량을 늘리게 되는 경우 어, 지금 브릿지 배선 세 개가 들어가는 형태로 해서 용량이 증설이 됐고요. 왼쪽에 보이시는 은색 케이스, 다르다 사에서 나온 음, 다르다 제품 삼 킬로와트 인버터. 그래서 인버터와 배터리가 연결되는 배선 자체도 저희 배선으로, 검은색을 좀 보시면 어, 요 굵은 배선, 실리콘 배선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모두 교환을 하게 됩니다. 가운데 보이시는 션트 쪽에 보시면 에코파워팩 로고가 새겨진 배선은 인버터 배선이라 보시면 되고요. 저쪽 안쪽에 플러스 배선도 함께 이렇게 교환이 되는 형태로 장착을 하게 됩니다.
어, 캠핑에서 부자라고 하는 게 전기 부자라고 할 만큼 캠핑카에서 어떤, 음, 어떤 평안함과 또 어떤 그 편리성을 더해주는 것은 전기의 양이, 어, 좌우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백 암페어 용량, 음, 글쎄요, 아껴 쓰고 뭐 부족하다, 어, 느끼시지 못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실제적으로 가족들과 어떤 그 캠핑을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음, 뭐 자녀분들 생각하시거나 뭐 좀 더 편의성을 생각하신다 하시면 배터리 증설은 좀 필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또 내부, 내방해 주시면, 어, 배터리와 관련된 순정부품으로 선택된 에코파워팩 배선, 배터리와 관련된 부분들을 이렇게 해서, 어, 업그레이드 서비스 받으실 때는 관련된 배선들도 저희가 약간 오버스펙일 수 있을 만큼, 어, 꼼꼼하게 저희가 교환하고 가장 적합한 제품으로 이렇게 세팅을 하기 때문에 오셔서 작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 차량의 차주분께서는 멀리 광주에서 오셨습니다. 경기도 광주가 아닌 전라도 광주에서 올라오셔서 오늘 차량 인수하시면서 배터리 작업, 차량은 옥천에서, 어, 출고 받으셨고 탁송기사를 통해 서울에 있는 저희 본사 에코파워팩 본사에 오셔서 작업 진행을 했고요. 어, 멀리 광주에서 올라오셔서 오늘 차량을, 어, 이렇게 인수하셔서 가시는 형태로 작업이 진행이 되게 됩니다. 어, 고객님께서 더 추가로 배터리 용량을 늘리시기 원하시는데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제한된 공간이, 어, 배터리가 설치될 수 있는 공간이 되게 제한적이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육백 암페어가 최고인 것 같고요. 혹시라도 뒤쪽 적재함 쪽에 일부 공간을 좀, 어, 양보하시거나 포기하신다 하시면, 음, 배터리 추가 용량도 가능하리라 생각이 들긴 하지만, 어, 그렇게 되기까지는 뭐 여러 과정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혹시라도 그런 관련된 사항들 또 뭐 필요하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 있으셨던 분들은 한번 상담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현대 포레스트 캠핑카 순정 부품 업체인 에코파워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